사주 에세이 나는 몇 점짜리 운명일까 중에서 아이도 사주를 보나요? 발췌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아이도 사주를 보나요? 아이는 사주를 보지 않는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이일수록 더 사주를 봐야 한다. 어른보다 아이가 사주를 보는 게 더 유리하다. 왜냐하면 인생의 도화지는 한 장이다. 이미 그려지고 나면 늦은 감이 있다. 지우기도 어렵고 수정하기도 어렵다. 말하자면 아이의 인생이라는 도화지에 공부, 전공, 직업, 결혼 등이 진하게 그려지기 전에 참고하고자 사주를 보는 것이다. 어떤 구도를 잡고 어떤 주제를 가지며 어떤 색을 칠해야 어울리는지 의미 있고 긍정적 과정과 결과를 내기 위함이다. 사주를 왜 보는가? 사주는 조심하기 위해서 보는 것이다. 만약 이미 그려졌는데 혹여 그 그림이 잘못되었다고 느낄 때는 절반은 되돌릴 수가 없다. 지워도 얼룩이 남고 복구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 정신적 물리적 희생이 따를 수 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자신의 타고난 그릇이 주어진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아이는 사주를 볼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일까? 그것은 아이가 독립하기 전 십 대까지는 아이의 운이란 부모 또는 보호자와 직결되기 때문이다. 보호자가 막아주고 끌어주기 때문이다. 보호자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 만약 보호자가 편안하다면 아이도 심리 상태가 부드럽고 안정감을 느낄 것이다. 부모가 힘들면 아이도 힘들다. 부모가 행복하면 아이도 행복하다. 별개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는 사주를 볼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아이의 정해진 운의 흐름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아이의 타고난 그릇을 안다면 부모 입장에선 내 아이를 더욱 잘 이끌고 키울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결국 인생은 혼자다. 결국 아이는 부모 곁을 떠난다. 부모는 신이 아니다. 매번 완벽한 결정을 내려줄 수가 없다. 또한 무엇이든 끝까지 해줄 수도 없다. 아이 인생의 고비마다 어려움을 막아줄 만큼 정신적, 육체적, 물리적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다. 아이는 아이의 인생이 있고 언젠가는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 부모가 다 해줄 수가 없다. 아이의 사주를 보는 것은 바로 나침반 역할 때문이다. 부모로서 아이의 적성과 성향, 운의 기류를 미리 알고 방향성을 조금씩 잡아주고 유도해주기 위함이다. 운의 흐름을 안다는 것은 아이를 멘토링하는 데 있어 매우 큰 힘이 된다.
그러나 좋은 의도와 달리 혹여라도 아주 사소한 얘기라도 흡족하지 못한 얘기를 들으면 며칠간은 데미지가 온다. 사람인지라 처음 듣는 이야기라면 그 내용의 경중을 떠나 무조건이다. 자기 탓인가 싶기도 하고 마음이 무겁다. 아이에게 꽃길만 가게 하고 싶은 것이 모든 부모의 마음 아니겠는가. 그래서 어떤 이는 그 운명을 바꿔보겠다고 욕심을 내고 억지로 끌고 가려 하기도 한다. 하지만 소용없다. 한계는 금방 온다. 아이는 소유물이 아니다. 부모의 분신이 아니다. 아무리 어리더라도 아이는 분명한 한 몫의 인간이고 인격체이다. 어른의 활약상을 보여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이다. 부모가 왜 부모이고 어른이 왜 어른이겠는가? 멘탈이 흔들려도 너무 오래 가면 안 된다. 빨리 마음을 다잡아야 한다. 어른의 할 일은 아이가 주어진 운명의 시행착오를 덜 겪도록 보다 기쁘고 행복한 인생을 찾아갈 수 있도록 조언하고 경험하도록 노출시켜 주는 것이다. 감정적인 대처는 금물이다. 강요가 되지 않도록 아이의 운명 안에서 자연스럽게 티가 나지 않게 부드럽게 말이다. 좋은 방향으로 어깨를 감싸 안아 지향점을 함께 바라봐 주는 것이다. 이제 아이의 운명은 스타트선에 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 당연히 좋은 방향으로의 선회와 보강이 가능하다. 아이도 사주를 보나요? 본다. 마음의 준비가 된 부모라면 말이다. 아이도 사주를 보나요? 모두 읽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목요일사주 김목산이었습니다.